작년에는 이게 뿌리고도 막 모질라고 그랬거든요. 근데 요렇게 모래를 섞으니까 확실히 어, 도움이 많이 되네요. 이게 그 살포된 그 스팟에는 이제 코팅층 같은 게 형성이 돼서 잡초가 생육하는 걸 억제를 한 효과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안녕하세요, 한박사입니다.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. 지역에 따라 막 폭설도 내리고 이게 추위가 이제 기승을 부렸었는데 오늘은 좀 날씨가 따뜻한 것 같아요. 십이월 십일일인데 작년에도 제가 한번 관련돼서 영상을 한번 촬영을 했었는데 요 시기가 되면 제가 꼭 해야 되는 작업 중에 하나가, 분봉 쓰셔가지고 묘 관리하시는 분들은 때마다 이제 벌초를 하긴 하지만 그 사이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잡풀이나 이런 것들이 자라게 되면 한 번에 그 벌초하기가 되게 어렵잖아요. 그래서 이제 사전에 좀 미리미리 어 벌초를 이제 뭐 가벌초도 하시고 어 이렇게 힘들게들 하시는데, 어 저는 올해 어 이렇게 겨울에 한번 이 약제를 살포를 하고 한 육 개월 정도는 거의 풀 관리를 안 했어요. 가족묘 주변을 보면은 이렇게 대나무도 막 엄청 많이 번지고 있고 여러 가지 잡풀들이 많이 자라고 있었는데, 어 지금 보면은 주변에 이렇게 소나무가 많이 있어서 여기 막 이렇게 솔잎, 뭐 삭정이 같은 것들 많이 떨어져 있고 잡풀도 이렇게 간혹 보이고 하는데, 어 작년에는 제가 그 처음 살포를 하다 보니까 분명히 양이 정해져 있거든요. 백 제곱미터당 얼마씩 뿌려야 된다는 그 기준치가 있는데 처음 살포를 하다 보니까 조금 과하게 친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너무 많이 뿌리면 이게 잔디가 조금 시름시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약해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양을 잘 맞춰서 살포하는 게 관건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제 오늘은 요 시기가 돼서 어, 요 잔디 선택성 제초제 중에 하나인 카소론을 살포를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이렇게 세 가지 준비한 게 뭐냐면, 요 약재 일단 한 봉지 준비했고요. 삼백 미터당 사용량이 사 킬로그램거든요. 백오십 평당 요 한 봉지를 쓰는 거예요. 이 킬로그램에. 여기가 지금 뭐 한 백오십 평 된다고 가정을 하고 조금 더 넓어 보이긴 하는데 좀 고르게 살포하면 어느 정도 커버가 될 것 같아요. 어, 요거를 살포를 하는데 작년에 그 영상 보신 분들 중에 댓글을 다셨던 분들이 계세요. 뿌려 보시고 나서 본인들이 경험해 보니 이게 양 가늠하기가 쉽지 않다고 얘기를 하시면서 모래를 일 대일 비율로 섞어서 뿌리면 손살포를 하는 것들 중에는 뭐 비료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은 그냥 손 움큼으로 해가지고 막 그냥 뿌리시다 보니까 그런 걸 뿌리던 경험에서 너무 많이들 살포하게 된다는 거죠. 그래서 모래를 일 대일로 섞어서 살포를 하면 어, 고르게 살포할 수 있다, 이렇게 꿀팁을 주셔가지고 요 모래를 좀 퍼왔어요. 좀 일 대일 비율로 섞어서 한번 골고루 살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양을 좀 가늠을 해보려고, 이게 이 킬로그램가 꽤 상당히 많아요. 그래서 일 킬로그램씩 한번 두 번 나눠서 해볼게요. 모래를 같은 비율로 이제 섞었고, 그래서 요거를 여기 이제 반 일 킬로그램 벗으니까 이 면적의 반 정도 뿌린다고 생각하고 골고루 한번 잘 뿌려 보겠습니다. 뿌리실 때는 가급적이면 좀 위를 향하게 골고루 퍼질 수 있도록 그렇게 뿌려 볼게요. 여기 반 정도 면적 뿌려 봤는데요. 딱 맞게 뿌렸어요. 딱 맞게. 작년에는 이게 뿌리고도 막 모질라고 그랬거든요. 근데 요렇게 모래를 섞으니까 확실히 어, 도움이 많이 되네요. 그리고 이게 카소론이 뭐 경기도 쪽 그 농사 짓는 분들은 어, 겨울에 미리 이걸 뿌리신다고 하더라고요. 밭, 이렇게 밭 쪽에나 뭐 밭 가운데나 이런 데를 대량으로 이렇게 많이 너무 무분별하게 살포를 하면 약해가 있다고 하는데, 이렇게 과수재배 농가나 이런 분들도 밭 주변이나 뭐 이렇게 살포를 미리 해 놓으시면 풀 관리하는데 너무 좋다고 많이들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. 봄이나 여름 풀 우거진 상태에서 제초를 하면은 힘든데, 요거는 제품 자체가 잔디 어, 선택성 제초제로 나온 거긴 하지만 어, 디클로네빌 입제가 다량으로 몇 년 동안 살포를 하게 되면 약해가 좀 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근데 일부 과수 농가에서는 뭐 과수원 중간이나 이렇게 나무 재, 재배하고 있는 작물 있는 데는 살포하는 거를 좀 권하지 않고 밭 주변이나 요런 데 이렇게 살포를 해 놓으면 어, 제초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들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올해는 묘뿐만이 아니고 좀 밭 주변으로 겨우내 미리 좀 시간 있을 때 살포를 해둘까 싶어요. 이게 그 살포된 그 스팟에는 이제 코팅층 같은 게 형성이 돼서 잡초가 생육하는 걸 억제를 하는 효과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분봉이나 이런 데 이제 그 조상님들 묘 관리할 때는 요거를 꼭 쓰긴 하는데, 그 외에도 저는 아마 그 밭 주변이나 뚝방이나 뭐 이런 데 이렇게 살포를 해서 사전에 이제 잡초 나오는 걸 좀 미리 방제를 하려고 합니다. 어, 여러분들도 요렇게 모래 좀 잘 구하셔가지고 어, 요거 있으면은 살포하는 양도 적절하게 조절이 되고, 어, 요렇게 한번 뿌려 놓으면 뭐 한 오, 유월 달까지는 제초 걱정이 없으니까 어, 요거 사용해 가지고 살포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본격적으로 추운 시기가 다가왔는데 어, 뭐 너무 이제 댁에만 계시지 말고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건강관리 유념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